여러분,
여러분, Beyond 잘 봤어요?
네, 사랑해.
와우 와우.
아 근데 약간 그 사이드로 돼 있다.
헐.
어쩔 수 없다.
아 이거 새로운데?
그거 그냥 이렇게 보면 되지 뭐.
이렇게 해야 되는데. 아 괜찮네.
오늘도 사랑의 씨가 부른 도영이란 곡 잘 들었습니다.
아니 근데 진짜 미안한데 그 멘트가 무슨 뜻이었어?
저의 사랑을 여러분께 드릴게요.
사랑해 너를 사랑해. 잘했어, 잘했네.
The reason why it's favorite.
아 그것도 모르고 물 혼자 그냥 쭉쭉 마시고 있었어. 진짜.
왜?
그 얘기인 줄 알았으면 내가 감동 먹었지.
아, 뭐 알아듣고 싶긴 했어.
아 근데 이걸 듣고 나랑 유타는 눈 마주쳤었어.
나도
왜냐면 도영이가 그 전에 나한테 그 얘기를 하는 거야. 사랑을 준다, 드린다 이게 뭐라고 나한테 물어보는데 그게 바로 3분 뒤에 僕の愛.
<laughs>
진짜?
아니, 헷갈렸는데 뭐 하고 싶더라고 오늘.
와 이건 좀 리스펙인데 진짜?
약간. 그냥 느낌대로 가고 싶더라고.
형 약간 니혼고가
내일은 그냥 느낌대로 가려고.
나 근데 네, 오늘 일본어 하나도 생각 안 나.
아 근데 원래 그래.
머리가 하얘졌어.
그게 정상이야. 태일이 형은 막내 어땠어?
어땠어?
너무
맞네.
돔투어 막내 어땠어요?
뭐 나쁘지 않았어요.
오.
나 너무 틀릴 거라고 생각했는데
안 들렸어요.
근데 이거 진짜 잘했어.
굉장히 좀 많이 안 틀렸어.
모자 이쁜 거 썼네요.
두상 작은 거 봐.
근데 진짜 아니 근데 진짜 이게 콘서트 이렇게 어떻게 보면 진짜 현장 리허설도 오늘 처음 한 건데 태일이 형이 오늘 진짜 잘해가지고 너무 기특했어.
사이즈.
거의 약간 시험 공부하는 느낌으로 계속 지금 머릿속에 넣고 그랬어요.
아 나 오늘 태일이 형 울 줄 알았는데 태일이 형이 안 울었어.
태울.
아니야.
오늘 유울 태울
태울 했잖아. 유울 했으니까.
근데 나
맞아.
그래서 둘이 맞춘 줄 알아가지고 나도 울어야 되나 싶었어.
맞아 진짜.
그거들끼리 해가지고 아 나는 왜 안 했지?
옆에 다들 울고 있더라고.
아 진짜.
すごいですね.
그리고 오늘 그 뭐 방금도 인사드리긴 했지만 되게 유타 형이 요시키? 예.
엑스자팬 요시키님도 보러 와주셔가지고 아까 인사를 했거든요. 근데 너무 멋있었다고 도쿄돔 처음 서는 애들 같이 안 보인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줘가지고 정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
아,
너무 진짜 팬인데 너무 멋있었어요.
맞아.
진짜 레전드.
앞으로 더 요시키님이랑 같이 뭔가 할 수 있으면 좋겠다.
생각만 해도 신난다.
그리고 오늘 유타 형 부모님도 오셨잖아요.
맞아.
맞아요.
왜 엄마 여기를 안 불렀어?
가족 맞아. 이제 집에 갔더라고.
아, 엄마 왜 안 들렸다 갔어?
오사카 때도 오신다고 했으니까.
그때 꼭 인사하는 걸로.
그때는 회식을 유타 형 집에서.
아,
우리 집에 안 들어갈 수도 있는데.
그래도 오늘 진짜 도쿄돔 너무 재밌었어요.
맞아.
또 진짜 다 같이 뛰놀고 진짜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어때요?
아, 너무 좋아.
재현이가 할 말 있대.
진짜 행복했어요, 여러분 덕분에.
아, 행복해
또 우리 내일도 있으니까.
내일도 있으니까.
진짜.
맞아. 그리고 이제 시작이야 이게.
맞아.
진짜 맞아, 이제 시작이야.
이제 시작이다.
진짜 약간 그 관객 보고 좀 소름 돋더라고.
아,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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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올라가서.
딱 우리가 올라가면
진짜.
우리 은근 오히려 올라갈 때가 제일 울컥해. 우리 맞춰했어 다.
맞아, 올라갈 때 제일 울컥했어.
이제 문 열릴 때.
근데 다 똑같은 생각으로.
진짜.
근데 영웅할 때 울 순 없다.
아, 그러니까 딱 그거야.
자극이 있을 수 없잖아.
참아야 돼. 꼭 참아야 돼.
영울이 될 뻔해, 영울.
괜찮은데? 영물 괜찮은데?
재밌었어.
좋았어.
너무 좋았다.
영호
연은
아무튼 진짜 진짜 꿈의 무대였는데 이렇게 우리 CG들 덕분에 꿈의
아니.
맞아.
무대에 설 수 있어서 진짜 다시 한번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었어요.
정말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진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이제 시작입니다.
이제 시작이자.
이제 시작이야.
A new start.
이제 또 그 오사카 돔도 하고 이제 내일도 있고
내일도 있고.
그치, 이제 월드 투어도 해야 되고.
내년에는 스타디움에서
내년에? 오, 빠르다.
좋아. 내년이나 내후년에 그 죽기 전에 만나요. 진짜. 죽기 전에.
좋은데?
그게 맞아.
어.
아무튼 감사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내일도 열심히 할게요.
내일도 진짜 Yes, 頑張りましょう.
頑張りましょう.
다치지 말고 재밌게 하자.
皆さん風邪に気をつけてください。
밥 먹으러 갈게요.
감사합니다.
고마워요.
바이바이.